테일러라는 이 선생님은 2017년에 한국 학교에 영어 선생님으로 채용됐고 학교 급식이라는 영상을 전 세계에 꾸준히 소개했었는데 거기는 대체 뭔데 매일 생일상을 차려주냐라며 수많은 외국인들에게 큰 주목을 받게 됐던 분이죠. 물론 한국 학교의 모든 급식이 이런 것은 아닙니다. 결론은 학교 뽑기를 잘했다. 뭐 이렇게 결론을 내보면서 최근에는 미국 지인들과 한국에 살면서 느꼈던 점을 공유하며 재미있는 수다를 즐기기도 합니다. 이런 그녀가 한국에서 오랫동안 생활하면서 느꼈던 외국인들이 느낀 한국인만의 이상한 행동과 습관 30가지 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제작해요. 재미있어요. 아주 재미있어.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가 봅니다. 그녀는 이것은 문화적 차이라고 말하면서 한국에서는 점심을 먹고 난 후에도 양치를 한다고 말합니다. 보통 서양에서는 아침 저녁 하루에 두 번 정도 양치를 하는데 한국에서는 아예 서랍에 보관을 해놓고 점심 먹으면 바로 화장실로 가서 양치를 꼭 해야 하는 것이 룰이니까 놀라지 말라고 전하네요. 뭔가 잘못됐는데 밥 먹고 난 후 식후 연초 불로 장생이 먼저. 더불어 한국 영화관은 안에 간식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건 한국 영화관의 가장 좋은 점 중 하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즐겨 먹던 간식을 챙겨서 한국 영화관에 가지고 들어가 먹을 수 있어 너무 행복하다고 하네요. 해외에서는 그 현장에서 파는 것만 갖고 들어가야 하고 줄을 길게 서느라 피곤한데 이걸 안해서 너무 좋답니다. 더불어 먹거나 요리를 할 때 가위를 사용해 음식을 자르는 것이 너무 편하다고 전하면서 됐고 패스! 가위 얘기는 너무 들어서 자다가 가위 눌리겠어요. 한국 가정집에는 화장실을 들어갈 때 별도의 슬리퍼를 신으며 샤워를 할 때도 슬리퍼를 신고 하며 외국에서는 보통 맨발로 화장실을 들어가고 이건 위생상 좋지 않은 것인데 한국 화장실 슬리퍼 신고 들어가는 문화는 아주 좋다고 말하네요. 젊을 때 대시를 많이 해봐서 이건 제가 보증함. 강아지를 유모차에 태우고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에 매우 놀랐다고 말합니다. 해외에도 있기는 하나 한국은 특히나 매우 많다고 전하죠.
개팔자가 상팔자, 쌀보다 게사료가 더 비싸. 한국은 의외로 문을 잡아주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앞사람이 문을 연 후 뒷사람을 위해 잡아주지 않는다고 하네요. 해외에서는 배려 차원에서 문을 잡아주고 기다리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의외로 문을 열고 바로 통과하며 이것은 무례한 것이 아닌 오히려 한국에서는 이것이 뒷사람을 배려하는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뒷사람이 무안해할까봐 그런 것이며 요즘은 손잡이 위생상 오히려 이것이 더 좋은 것 같다고 전하네요. 저는 뒷분이 가까이 있으면 빨리 걸은 후에 문을 열고 빨리 닫고 나옵니다. 오히려 문을 잡고 기다려드리면 당황하시고 뛰어오시며 감사합니다라며 미안해 하시더라고요. 문화 차이인 것이겠죠. 한국은 혈액형을 묻는 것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그녀는 말합니다. 외국인들은 이 점에 대해서는 확실히 이상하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며 보통 병원에서나 혈액형을 물어보는데 한국은 상대방과의 궁합이나 성격 조합을 알고 싶어서 물어보는 거고 어떤 면에서는 미신 같은 부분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든다고도 하네요. 고등학교 때 소개팅 한 적이 있는데 오빠는 A형? 이냐며 묻길래 응, 난 너의 이상형 이라고 말했는데 더불어 한국은 소지품을 공공장소 아무데나 놓고 다니는데 정말 잃어버릴 일이 거의 없고 이 부분이 정말 내가 한국을 가장 사랑하는 부분이고 내 친구는 해변가 물에 들어갈 때도 지갑을 챙겨서 물에 들어간다고 말하면서 해외에는 뒤에서 물건을 주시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정말 요즘은 많이 찾아보기 힘든데 아직도 몇몇 공중 화장실에는 쓰레기통이 있는 변기 화장실이 있으며 이것은 초창기에 하수도 시스템이 열악했기 때문으로 보이고 지금은 아니며 혹시나 보더라도 놀라지 말라고 말하네요. 한국은 조금만 아파도 병원에 가는 것이 일상이며 해외에서는 보통 약국을 많이 가는데 한국은 먼저 병원을 간 후에 대량의 처방약을 방지하고 적절한 약만 약국에서 받을 수 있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에어컨이나 히터가 실내에 켜 있어도 창문을 열어놓는 경우가 많다고 말하면서 미국 같은 경우는 난방비를 줄여라, 전기세를 아껴라 하는 공지들이 많아서 계속 닫고 있으나 한국은 환기를 중요시하는 특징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한국은 기념일을 날마다 세며 100일 단위로 해서 커플들이 세심하게 체크를 한다고도 하고 한국 도로를 보면 주차를 할 수 없는 곳인데 주차를 하는 차량이 많다고 말하네요. 그리고 사람들이 걷는 길에 차를 올려서 주차하기도 한다고 전하죠. 한국은 보통 회식 같은 것을 할 때 본인이 먹고 싶은 음식을 개별적으로 주문하지 않으며 메인 메뉴 하나를 시켜서 같이 먹는 문화가 있다고 말합니다. 삼겹살이면 삼겹살을 메인으로 해서 모두 하나로 통일해서 먹는다는 것이죠. 나는 갈비, 나는 소고기, 나는 오리고기 뭐 이렇게 따로따로 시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더불어 한국에서는 역병이 시작되기 전에도 마스크를 쓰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드름을 가린다거나 전날 술을 많이 마시면 피곤함을 가리기 위한다던가 유명인들이 평소 얼굴을 알리고 싶지 않을 때 마스크를 자주 쓰는 문화가 있고 해외에서는 마스크를 쓰고 다닌다는 것은 어떤 안 좋은 일을 하겠다는 신호로서 굉장히 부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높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보통 이런 일로 마스크를 쓰는 일은 손에 꼽을 정도이다라고 말합니다. 한국은 예의가 참 바른 국가이나 그래도 말없이 슬쩍 끼어드는 경우도 물론 한국에도 존재하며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직장 상사들이 술자리에서 술을 마시라고 권장하는 것을 보고 조금 놀랐고 나도 직원들과 회식할 때 소주를 마시라고 생각지 않게 잔을 많이 받았다라고 말하네요.
그리고 주택이나 아파트에서 살다가 이사를 갈 때 집안을 깨끗이 청소하거나 하자 있는 부분을 수리하지 않고 나가는데 이것은 문화적 차이일 뿐이고 미국 같은 경우는 티끌 하나 없이 청소해 놔야 하고 하자 있는 부분은 무조건 고쳐놓고 나가야 해서 돈이 많이 든다고 말하네요. 더불어 특히나 신기한 것은 한국에서는 쪼그리고 앉는 것을 굉장히 잘하며 나 같은 경우는 길가나 바닥에 쪼그리고 앉았을 때 균형을 유지하는 게 매우 힘든데 참 신기하며 너무 편안해 보인다라고 말하네요. 또한 한국에서는 햇볕을 피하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면서 얼굴이 탄다거나 피부가 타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며 햇빛이 찌고 더워도 살이 탄다며 긴 팔이나 긴 옷을 입는 경우가 있고 양산이라는 것을 쓴다고 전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피부가 매우 민감해서 그런 것이라고 추가 설명을 해줘요. 지하철이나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조용히 있으며 대화를 거의 하지 않고 대화를 크게 하면 뭔가 큰 실수를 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반대로 미국은 너무 시끄러워서 나도 목소리가 자연스럽게 크게 올라간다고 말합니다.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여성들이 머리에 롤을 하고 외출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다면서 이것은 빨리빨리 문화가 있어서이고 시간이 빠듯하기 때문이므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다고 전합니다. 국수나 국물을 먹거나 마실 때 후루룩 소리를 크게 내는 경우가 있는데 이 소리는 음식을 맛있게 즐기고 있다는 표현 방법이고 매너 문제를 따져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문화 차이라고 말했으며 한국에서는 위급한 일이 생겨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울 때 어떠한 기준을 따져서 도와야 하는 설명하기 어려운 것들이 있다고 말하면서 잘 도와주면 아무 문제가 없으나 도와줬는데 오히려 도와준 사람이 피해를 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보호법이 뭔가 애매해서 도와주고 소송을 당하는 경우도 있다고 말을 해요. 한국은 운동에 관해서는 젊은 층보다 중장년층 분들이 더 활동적이며 새벽 운동이나 등산을 매우 많이 하며 정말 멋져 보이며 젊게 사시려는 모습이 인상 깊다라고 전합니다. 이곳에서는 결혼식이 있으면 돈을 내야 하고 결혼식이 많으면 돈이 많이 들어간다고 말하면서 해외에서는 보통 가격을 떠나 부부를 위한 선물 같은 것을 준비해서 주는데 또 여기서 좋은 점은 회사나 직장에서 동료가 결혼을 하면 돈을 같이 모아서 그냥 한 번에 성의 표시하는 것도 굉장히 편하고 좋은 방법 같다고 말하죠. 선물을 고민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끔 걷거나 서 있으면 뒤에서 가래를 영혼까지 끌어모아 뱉는 소리가 들리는데 모든 국가가 다 그러므로 뭐 어쩔 수 없다라고도 말합니다. 그리고 미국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쓰레기 봉투를 크기별로 판매한다는 것이며 미국은 전용 쓰레기 봉투가 없으며 한국은 그 지역의 쓰레기 봉투만 사용해야 하고 이것은 미국에도 꼭 필요한 정책이며 특히나 음식물 쓰레기 봉투는 굉장히 좋고 미국에서는 일반과 음식물을 분리하지 않는다며 한숨을 내쉽니다. 더불어 특이한 점은 한국은 쇼핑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할 때는 혼자 다니는데 꼭 밥을 먹을 때는 혼자 먹지 않고 누구와 항상 같이 먹는 경향이 있다고 전했고 한국은 해수욕장에서 옷을 많이 입는 것이 좀 독특하다고 말합니다. 해외에서는 보통 수영복만 입는데 평상복도 입고 처음에 부산 해운대를 갔을 때 수영복만 입고 있었는데 뭔가 좀 어색했다라고 말하면서 이 모든 것들은 문화의 차이일 뿐 옳고 그름은 없으며 몇몇의 상황을 표현한 것이지 모두가 그렇지는 않다라면서 그녀는 영상을 마칩니다. 외국인들이 보기에 한국만의 이상하고 독특한 행동들은 뭐 찾아보면 더 많겠죠. 우리가 다른 국가를 바라볼 때 이건 매우 이상하고 독특한 행동 같다라고 느끼는 것처럼 말이죠.
한국에서 매우 유명한 기업이죠. 동국제약그룹 동국헬스케어홀딩스가 이번에 몇 년을 공들여 야심차게 준비한 신제품을 공개했는데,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특별히 저와 함께 3+1 이벤트로 선착순 한정 특가 1000박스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공동구매를 이번에 진행하게 됐습니다. 유튜브 및 SNS 및 오픈 마케팅 등 단독 최초 한정 특가로 준비를 했고, 이 영상을 보는 구독자분들이 승리자입니다. 관절 연골 건강에 관한 것인데 2024년 관절 건강기능식품 시장의 규모가 무려 3천억 원을 훌쩍 뛰어넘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금 나오고 있죠. 관절 연골에 관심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는 의미예요. 22년 기준 한국에서 퇴행성 관절염 환자는 무려 400만 명 이상으로 매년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손목, 손가락, 어깨가 갑자기 불편해졌고 어느 순간부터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틱틱 소리가 나며 쎄한 느낌이 들고 힘들어졌다라는 분들이 많다는 의미겠죠. 현재 동국제약 측은 관절 제품과 관련해 국내 시장을 넘어 해외 시장까지 공략을 할 예정에 있다고 하죠. 뿌듯합니다. 소개해드릴 신제품은 관절 연골엔 뮤코다당 단백 콘드로이친이라는 제품입니다. 관절 연골은 한번 손상되고 마모가 되면 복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미리미리 관리하시면 칠순 잔치 때 손자들 앞에서 재롱 보여주실 수 있으십니다. 관절 연골 기능식품의 핵심은 뮤코다당 단백 성분입니다. 이 녀석은 뮤코다당 단백이 두 정당 무려 1200mg이 들어가 있어요. 3+1 총 240알, 4박스가 59,400원이고 한 박스는 19,800원으로 놀라울 정도로 저렴하게 이번에 선착순으로 준비를 했어요. 인터넷을 검색해보면 19,800원보다 조금 더 저렴한 타사 제품들이 있긴 한데 관절연골의 핵심 뮤코다당 단백 성분 함유가 보통 900mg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뮤코다당 단백이라는 것은 소연골에서 추출한 성분인데요. 뮤코다당 단백 적용 시험 결과를 보면 평균 75일 동안 40세, 70세 사이로 무릎 관절 통증 VAS 개선, WOMAC 총점 개선, 세부 항목 중 신체적 기능 개선, 계단 내려가기 개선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개인적인 생각인데 관절 연골을 위해 이거 하나만 뭐 챙긴다면 굳이 뭐 이것저것 따로 챙길 일은 없을 듯해요. 관절 연골 뼈 정상 면역 기능을 위한 건강 사중 복합 포뮬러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 녀석의 특징이기 때문이겠죠. 아연, 비타민 D, 비타민 K도 1일 영양 성분 기준치 기준 100%가 포함되어 있는 것도 이 녀석의 장점입니다. 이번 신제품 출시 기념으로 유튜브 및 SNS 및 오픈마케팅 등 단독 최초 한정 특가로 1000박스 공동 구매가 준비가 됐으니 필요하신 선생님들은 설명란과 고정 댓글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되시길요.